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음. 웬일로 먹는 게 더뎌요? 저거 다 먹어요 그러다.
아, 그 해장은 국물이 필요한데.
역시 동구 씨가 촌스럽다. 응. 저 멀리 외국에서는 이렇게 해장을 기름 잘잘 흐르는 치즈버거로 하고 그래요. 내가 백 번 양보해서 여기 왔구만은.
양보라는 뜻을 잘 모르나 봐요. 양보라는 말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.
딱 한 입만 먹어봐요. 진짜로.
괜찮네.
괜찮죠? 내가 뭐라 그래? 그냥 내 채널 동구 씨가 가져갈래요?
아, 제가 감히 무슨... 그냥 문영씨 식구로 만족을 할게요. 음. 음.
뭘 그걸 확인하고 있어요. 술맛 떨어지게.
세상 사람들이 다 나만 미워하는 것 같...
약간 연예인병 있으시네? 아니, 세상 사람들이 문영씨 다 알아요?
말이 그렇다는 거죠.
삼십만 명이라는 사람이 아직 문영씨 좋다는 거잖아. 아니, 나머지는 가버리라 그래. 어? 놓아줘. 놓아줄 줄도 알아야지.
동구 씨는 잘 놔줬어요? 그게 그렇게 쉽게 되나?
어렵지 않던데. 뭐 오히려 잘 된 일 같기도 하고.
빵 치네. 칠 년이나 만나놓고 어떻게 어렵지가 않아요? 그냥 실감이 안 나가지고 센 척하는 거구만.
이 사랑했던 마음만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게 그게 오히려 상대방을 속이는 거니까.
문영 씨가 맨날 말하는 그 식구들 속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속이려는 건 아니고 그냥 좀 쉬었다 가도 되는 거 아닌가.
쉬었다 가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자신 있고?
자신 있죠?
거짓말 진짜 못해. 아, 얼굴에 다 드러나요.
뭐래? 나 거짓말 진짜 잘해요.
그럼 그거 거짓말인 거네? 자신 있다는 말?
나도 몰랐던 내 진심을 들켜버린 기분. 근데 왠지 고마웠다.
내가 나를 속이지 않아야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도 속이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또 진짜 나를 위하는 거고. 난 그래서 잘 놓아줬으니까 문영 씨도 잘 놓아줘봐요.
그럼 난 더 노력해볼래요. 그래야 내가 나중에 할 만큼 했다고 속이지 않을 것 같아서.
구독과 좋아요. 문영 씨 좋아하는 사람 한 명 더 늘었어요, 이제. 진심이 좀 느껴졌달까?
이상해.
여기는 단산 모노레일에
진짜 이상하다.
지금 저 잘 찍고 있는 거 맞아요?
아, 이거 꼭 찍어야 돼요? 아, 좀 힘든데.
여기 동구 씨가 오자 했거든요.
아, 밑에선 별로 안 높아 보였는데 좀 이상하네.
아, 눈부터 좀 떠봐요. 아니, 시속 삼 킬로미터 이런다고?
아, 이게 천천히 올라가도 높이 안 올라가는 건 또 아니잖아요.
이상해. 약간 귀엽다고 생각해버렸어.
너무 높이 올라와 버렸다.
해발 천팔백 미터.
뭘 그렇게 자랑스럽게 읽는데?
자랑스러운데요? 이렇게 높이 올라온 거?
오, 누가 보면 에베레스트라도 등반한 줄 알겠네.
잠깐만, 왜 멀쩡해요?
이 두 발이 땅에 닿으니까 또 괜찮더라고.
웃겨. 뭐 공포증이 그렇게 생겼다 없어지고 막 그래요?
이상한가? 아니, 문영 씨도 오늘 소화제 안 먹지 않았어요?
까먹고 있었다.
올라오길 잘했죠?
동구 씨는 버킷리스트 있어요?
음... 있었죠.
과거요? 다 이뤘어요 벌써?
다 그 친구랑 짰던 거라. 이제 없어요?
심장 한쪽이 욱신거리는 게 아무래도 높은 곳에 너무 오래 있었나 보다. 고산증이 틀림없다.
이제 그만 일어나죠. 일해야죠 우리.
소화 다 됐어요? 아직 저녁 시간 안 됐는데?
디저트 먹어야죠. 근데 괜찮겠어요? 내려가는 건 더 빠르다던데.
뭐 어차피 내려가야 되는 거 어쩌겠어. 대신 고통이 더 짧지 않을까요?
이제 와서 센 척은.
소화불량한테 농락당한 기분이다. 이렇게나 쉽게 고쳐지다니.
여기가 원래 이백 년 동안 한 가문의 가옥이었대요. 그걸 개조해서 이렇게 카페를 만든 거죠. 봐봐요. 사랑채 피크닉 테이블, 거기서 먹는 와플 모양 떡.
여기도 그 사람이랑 왔던 데예요?
그쵸?
왜 그렇게 특별했는데? 그 사람?
식충이 같아서?
식충이요?
한심하고 취업도 못하고 잘하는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꾸역꾸역 먹기만 잘하는 것 같을 때. 그때가 딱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런 나보고 너무 예쁘다고 하니까.
막 그 정도로 이쁘다고 한 건 아니었을 텐데.
지금은 그럴 수 있는데 그땐 저 진짜 이뻤어요.
어, 아, 거짓말 잘하는 거 인정. 근데 그 사람이 문영 씨한테 발견한 거 그 너무 잘 보여서지 않을까요? 그 사람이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문영 씨가 원래 같이 있던 사람이었던 거라고요.
너무 달아요.
어, 지금 너무 이쁘다. 촬영해야지.
하지 마요.
아니, 이뻐요 지금.
진짜요?
아니, 엄청 이쁘진 않은데.
이씨, 그럼 좀 위에서 찍어봐요, 이렇게.
이거 앞.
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.
먹는 게 참 예쁘네요. 그런 말을 해주던 사람이 있었다. 그리고 지금.
아, 집이다.
아직 아니거든요. 아,
오늘 마지막이네요.
좋아 죽겠죠?
오늘은 내 나와바리 왔으니까 내가 풀코스로.
받아봐요. 어, 저 앞에 가 있을게요.
역시 소화불량이 이렇게 쉽게 고쳐지는 게 이상했다.